오늘은 에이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두 단어, 바로 언락 공포랑 기관 buyback입니다. 공급은 늘어나는데 동시에 나스닥 상장사랑 연계된 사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공개 매입이 진행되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은 팔려는 사람과 사려는 기관이 정면으로 부딪히는 구간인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기 변동성은 커졌지만 중기적으로는 수요가 받쳐주는 그림이죠. 오늘 이 시간엔 에이셔의 구조, 최근 무슨 일이 있었는지, 수급 변화, 기술적 포인트, 그리고 투자 전략까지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에이셔는 간단히 말하면 탈중앙화 지피유 클라우드, 즉 DePIN 프로젝트입니다. 전 세계에 놀고 있는 지피유 자원들을 묶어서 에이아이, 게임, enterprise 연산에 공급하는 플랫폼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래픽 카드가 남는다면 에이셔 네트워크에 연결해서 연산을 빌려줄 수 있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습니다. checker 노드, 컴퓨터 제공자, 운영자 등 여러 역할이 나뉘어 있고 이 각각의 주체들이 지피유를 빌려주거나 관리하면서 토큰 보상을 받습니다. ATH 토큰은 이 생태계의 핵심입니다. staking, 담보, 인센티브, 그리고 거버넌스 투표용으로 쓰이죠. 결국 에이셔는 지피유 부족 시대의 분산형 자원으로 수요와 공급을 연결하는 모델입니다. 자, 우선 가장 큰 뉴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나, 나스닥 상장사죠. 프리딕티브 온콜로지 피오에이아이와 연결된 디지털 자산 treasury가 사십오 일 동안 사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에이셔 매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건 뭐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시장에 떠돌, 떠돌던 물량을 treasury로 흡수해서 유통 부담을 줄이는 구조라는 겁니다. 즉 누군가는 팔고 있지만 동시에 기관이 사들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게 바로 시장의 균형을 만드는 힘입니다. 언락 이슈로 겁먹은 개미들의 물량을 기관이 장기 보유용으로 흡수하고 있다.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단기적으로는 흔들리더라도 하락 탄력이 둔화되는 구간, 즉 바닥 다지기 구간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자, 두 번째가 대규모 토큰 언락인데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들은 사 모으고 있지만 반대로 단기적으로 시장을 흔드는 건 바로 언락입니다. 시월 초부터 중순까지 수십억 개의 토큰이 한꺼번에 풀렸습니다. 보통 언락은 공급 폭탄으로 여겨지면서 팀 물량, 뭐 투자자 보상 물량, 생태계 물량 등이 한꺼번에 이렇게 나옵니다. 당연히 매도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언락이 뭐 바락, 바로 하락으로 연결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언락된 물량이 실제로 시장에 던져지지 않고 staking 되거나 디지털 자산 treasury가 흡수를 하면 유통량 증가가 크지 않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봐야 할 건 실제 매도 전환율, 언락 직후 거래량이 급등했는지, 호가 스프레드가 벌어졌는지, 펀딩비나 미, 미결제 약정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데이터들을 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서, 세 번째가 staking인데요. 에이셔 staking은 단순히 이자 받기용이 아닙니다. 지피유 제공자들이 서비스 품질을 담보하기 위한 보증금 역할도 하죠. 즉 staking equal 신뢰의 증거라는 겁니다. 게다가 최근엔 아이겐 레이어와 연계해서 유동화 토큰인 이에이셔 같은 구조도 실험 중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유통 중인 토큰 일부가 이렇게 staking으로 묶이면 실제 시장에 풀리는 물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결국 공급이 완화된다는 거죠. 에이셔는 지금 에이아이, 게임, 웹쓰리 프로젝트들과 협업을 빠르게 늘리고 있습니다. 지피유 공급 풀을 키우고 수요처를 다변화하고 있는 거죠. 이건 단순한 제휴가 아니라 지피유를 빌려 쓸 고객이 늘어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수요 쪽이 늘면 에이셔의 실질 가치도 당연히 높아지겠죠. 결국 DePIN 경쟁에 있어 속도가 곧, 곧 점유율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 거죠. 자, 지금 바이낸스 차트를 한번 볼 건데요. 뭐 최근 한 달간의 뭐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해보면 언락 공포가 흔들리던 시장에 기관 buyback이라는 안정장치가 동시에 좀 들어왔습니다. 당연히 기관 입장에서는 싼 가격에 사 모으는 게 제일 좋겠죠. 아마 그때 지금 언락이 될 때까지 기다렸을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케이스는 사실 흔치는 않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좀 높을 수 있지만은 높고 좀 피로감이 좀 크겠지만 중기적으로는 공급이 흡수되면서 수요 중심의 구조 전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이 가격대가 좀 많이 빠지더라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의 구간이겠죠. 이 구간만 어느 정도 선에서 방어가 이루어진다면 다시 한번 반등을 노린, 즉 이 구간에서 버티고 방어하면서 반등 노리는 그런 구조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구나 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보면서 원화로 좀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선은 지금 현재가 오십일 점 팔공 원입니다. 지금 두꺼운 매물벽은 이 구간입니다. 즉 오십일 원부터 사십이 점 구삼 원 사이 이 구간에서 지지력 테스트 할 겁니다. 지지한다면 반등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탈 나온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구간까지도 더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오십일 원과 즉 오십 원과 사십 원 사이가 상당히 중요한 구간이 됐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아직까지는 우하향으로 지금 움직이면서 지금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리 많이 빠졌다고 쉽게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다. 이런 자리는 우선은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다 라고 이렇게 머릿속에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고, 특히나 구름대 이탈 나왔죠. 구름대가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 낙폭 가능성 충분히 열려져 있다. 그래서 지지한다 그러면 반등 나오는 거지만 그때까지 이 구간에서 쉽게 들어가시면 안 된다. 자, 이건 보시는 것처럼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하향으로 지금 꺾여 있는 모습이고 숏 시그널 중입니다. 아직까지 떨어질 확률이 좀 크다는 거기 때문에 롱 시그널이 나오기 전까지는 절대적으로 매수가 들어가시면 안 된다. 자, 이런 자리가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자리 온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들어가야 되는 거겠죠. 그러면 큰 수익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하지만 아직까지 롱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자리 들어가시면 절대적으로 안 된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에이셔는 공급 쇼크와 구조적 수요가 동시에 존재하는 시장입니다. 언락으로 단기 조정은 있었지만 그 속에서 기관 매입과 staking 수요가 버텨주고 있는 형국이죠. 오늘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자, 첫 번째, 언락 이후에 디에이티, 디지털 자산 treasury 매집을 추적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두 번째, staking 유입, 유입 데이터를 꼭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 박스 상단이라든지 박스 하단 중심 시나리오의 트레이딩이 필요하다. 즉 박스권에서 벗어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우리는 이 시그널을 통해서, 황금손 지표 시그널을 통해서 매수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러면서 급등 코인들의 찬스들을 놓치시는 경향들이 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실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좀 필요하신 분들은 이 더보기란에서 문의 남겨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부담 없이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의 남겨주셔서 직접 설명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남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